오늘은 1월 26일 연휴의 세 번째 날입니다. 설 다음 날이죠. 잘 쉬고 있다가 그냥 한번 콜에 보니까 우연히 일이 떠 있더라고요. 인천에 가는 겁니다. 운반비는 왕복을 할 정도의 운반비여서 잡았어요. 일단 집에서 가까운 데 있고, 수작업 타이어 상차인데 다 작업을 상하차까지 다 해주기 때문에 저는 그냥 윙만 열었다가 닫으면 됩니다. 물론 상차 하차하는데 시간은 조금 걸리긴 하겠죠. 하차는 뭐 금방 할 것 같고 상차는 시간이 조금 걸릴 겁니다. 화주의 이름이 압둘라입니다. <laughs> 수출하는 건가 봐요, 보니까. 일단 요 근처니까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길이 왜 근데 이런 데서 상차를 하냐? 여기는 집이고 상차하는 곳은 바로 옆인가 봐요. 타이어 쌓여있는 것이. 전화를 안 받아서. 여기는 아닐 테고. 여긴가? 중간에 땅이 파 있어가지고 자갈 같은 걸 막 깔아놨거든요. 가지고 세게 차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타이어 아유, 아이 난리네. 뭐 자빠지고 저렇게 생겼어. 이게 아까 올라오다 걸려가지고. 아, 이 차 쪼개는 걸 뭐하러 여기다 갖다 놓은 거야? 응?
경사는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에요. 그냥 그런 경사인데 문제는 이겁니다. 노면도 별로 좋지 않고 올라오는 쪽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를 이제 천천히 올라오고 그러면 못 올라오겠죠? 한 번에 팍 치고 올라와야 되는데 잘못하면 이제 타이어가 떨어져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조심조심 하는 건데 너무 조심조심 올라오니까 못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세게 차고 올라왔습니다. 조금 더 짤짤한 돌을 깔아놨어야 되는데 너무 큼지막한 호박돌을 깔아놔가지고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내려갈 때도 조심해서 내려가야겠죠. 매트리스들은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네요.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매트리스가 한참 있거든요. 타이어가 있는 건 이해를 하는데 거기다가 이런 다마스는 왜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 마티즈냐 스파크냐 여하튼 이런 것도 있고 폐차입니다. 희한하네. 여기서 상차할 거는 다 실었고요. 아까 처음에 올 때 그 길가에 있던 거 있죠? 그거를 상차를 해야 된답니다. 한국말을 엄청 잘해요. 어지간한 한국 사람은 저리 가랍니다. 최대한 천천히. 벌써 안쪽에서 뭔가 쿵쾅거리는 소리가 들리긴 하네요. 적재함이 내려질려나 모르겠어. 버틸 수가 없지.
Быстрее едем.
Что, держать не мог, что ли?
Ана
Давай, давай, оттуда поставь.
Баҳромҷон, ман бурафто сима, коҷон раҳмат, ман амда гӯм гуфтам. Маля раҳмат коҷон, маля барори кор. Маля.
생각보다 일찍 막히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저기.
우회전입니다.
아, 여기.
이거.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어이,
길 안내를
차 문을 닫아놨어. 지금 이쪽을 후진으로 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도 다 외국인밖에 없네요. 신기한 동네네요. 됐어요?
아,
다 좀 틴 무니? 뭐야, 면 틴 무니 뭐 라면 쓰는 게 파생 타모. 이네 어제 아버 운주기 라지 인주기.
아, 너 운전대 뭐라 오지?
작업은 다 끝났고요. 지금 한적한 곳으로 잠깐 차를 세웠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타이어 안에 들어있던 얼음하고 물기 때문에 적재함이 엄청나게 더러워졌습니다. 운반비는 조금 더 받았고요. 더 받은 건 좋은데 세차는 한번 해야 될 것 같네요. 내일 일단 집에 들어가서 아마 적재함을 열어놓고 좀 말려야 될 것 같아요. 말리고 나서 쓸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끔찍합니다. 옷 같은 것도 있고. 일단 타이어 운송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